자, 다음에는 뼈 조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뼈 조직이라는 것은 이제 세포와 바탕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조직이라는 것은 세포가 유사한 세포가 모여서 이렇게 조직을 이루죠. 다양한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세포들, 이렇게 뼈모세포라든지 뼈세, 뼈세포라든지 뼈파괴세포, 이러한 세포들이 모여서 이제 뼈 조직을 이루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세포를 보면 뼈모세포, 뼈의 엄마가 된다 해서 뼈를, 뼈를 형성하는 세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뼈 파괴세포가 있는데 이거는 뼈를 이제 용해, 용해는 녹인다라는 거죠. 뼈를 용해시키는 세포다. 그래서 뼈 모세포하고 반대작용을 하는 세포입니다. 자, 뼈 모세포는 벽돌공처럼 이 뼈라는 벽돌을 계속 쌓는 벽돌공이라고 한다면, 뼈 파괴세포는 이제 조각하는 세포, 즉 조각가라고 생각하면 되, 되겠습니다. 그래서 뼈 파괴세포는 이렇게 뼈를 조각하면서 길을 만들죠. 중심관이라든지, 중심관이 세로로 생긴 관이죠. 자, 그 다음에 관통관, 관통관은 가로로 생긴 관이었죠. 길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는 길을 만들어주는 세포다. 근데 이게 이 뼈 파괴세포가 많이 작용을 하게 되면 뼈에 구멍이 나니까 이제 골다공증이 생, 생긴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뼈가 서로 반대되는 작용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제 뼈세포는 이제 성숙한 뼈세포를 뼈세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뼈모세포가 시간이 지나면 이제 뼈세포로 발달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중요한 거는 뼈 파괴세포가 좀 더 중요하는데요. 이 뼈 파괴세포는 이제 이 세포 안에는 이제 이러한 용해소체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리소좀이라고 하죠. 이런 용해소체는 이 세포 안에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을 다 용해, 가수분해 효소가 있어서 물이란 효소를 통해서 이걸 분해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뼈 파괴세포 안에는 이러한 용해소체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예, 뼈 파괴세포 안에는 이러한 용해소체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뼈에 이러한 것들을 다 용해시키는 그러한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뼈 조직에는 이러한 이제 뼈 세포도 있지만 뼈 바탕질이라는 뼈 바탕질이라는 무기질이나 유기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무기질은 이제 칼슘, 인, 뭐 이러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제 무기질은 주로 하는 역할들이 이 뼈를 단단하게, 단단하게 만듭니다.
콘크리트, 콘크리트 건물의 철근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유기질은 이제 아교섬유, 이 아교섬유, 섬유를 콜라겐 섬유라고도 합니다. 이 콜라겐 섬유는 이렇게 약간 질긴 이런 섬유인데, 이제 이, 이 콜라겐 섬유의 역할들은 주로 유연성, 탄력성, 뼈를, 뼈의 유연성이나 탄력성 역할을 하면서 뼈가 이렇게 단단하게 되는 무기질의 약한 부분을 이렇게 아교섬유가 보완해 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콘크리트 건물에 비교한다면 이제 시멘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철근과 시멘트 이렇게 있으면서 뼈 바탕질로 구성되면서 뼈를 단단하고 튼튼하게 하고 또 유연성과 탄력성을 있으면서 외부의 충격을 흡수하는 이러한 유연하고 탄력성을 통해서 외부의 충격을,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뼈 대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뼈가 형성되는 이런 과정을 보면 이제 뼈되기 과정이 있는데요. 뼈가 만들어지는 과정에는 연골 속뼈대기와 막속뼈대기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골이 뼈가 되는 과정, 연골이 만들어진 후에 이게 이제 무기질이 이게 침착이 되면서 이제 뼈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뼈는, 대부분의 뼈는 이렇게 연골이 뼈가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뼈들, 이런 것들은 인체 대부분의 긴 뼈들은 이런 연골이 뼈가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면요. 연골이, 연골이 이제 무기질이 이렇게 침착이 되면서 뼈가 되고, 이 마지막에 이 남아있는 뼈가 바로 뼈 끝판이라겠죠. 뼈 끝에 판이 있는데 이게 연골로 구성되어 있다겠죠. 이거를 다른 말로 성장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연골이 뼈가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 되겠고, 대부분의 긴 뼈, 인체의 대부분의 긴 뼈들은 이렇게 연골이 뼈가 되는 연골 속뼈대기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막속뼈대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합조직 막에 의해서 처음에는 뼈가 되는 과정이라 해서 막속뼈대기다 하고 불렀는데요. 이제 정확하게 의하면 중간엽 조직에서 이렇게 뼈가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중간엽 조직이 무엇인지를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인체가 처음에 발생을 해서 이제 수정을 하게 되면, 정자와 난자가 수정을 하게 되면 이제 배엽을 이렇게 형성되는데요. 배엽을 형성되는데 이 제일 바깥쪽에 있는 배엽, 자, 이 부분을 이제 외배엽이라고 하고요. 이 중간에 있는 배엽을 중배엽, 이 안쪽에 있는 배엽을 내배엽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 중배엽을 유심히 봐야 되는데, 이 중배엽이라는 것은 중배엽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제 뼈대나 근육 이러한 것들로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배엽에서 나오는 이러한 그 조직이다 해서 중배엽에서 중간엽 조직이 나옵니다. 이 중간엽 조직이 결국은 이제 뼈나 뭐 인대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렇게 분화되는 조직인데요. 중간엽 조직은 미분화된 결합 조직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직 분화가 되지 않는 결합 조직입니다. 그래서 이 중간엽 조직이 결국은 뼈나 또 연골, 힘줄, 인대 이런 것들로 이렇게 이제 분화가 되는데, 이 중간엽 조직에서 바로 뼈가 되는 이런 과정을 막속뼈 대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정확한 표현에는 중간엽 조직이 뼈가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과거에는 이제 결합조직 막이 이제 무기질이 침착돼서 뼈가 되는 과정이다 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표현은 중간엽 조직이 뼈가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는 이제 머리뼈의 납작한 뼈들은 이렇게 연골이 뼈가 되는 게 아니라 중간엽 조직이 뼈가 되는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빗장뼈, 이제 빗장뼈는 이제 clavicle이라고 부르죠. S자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S자 모양처럼 생겼고, 이, 이게 이제 열쇠, 열쇠, 열쇠처럼 보이기 때문에 clavicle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이 빗장뼈는 처음에는 막속뼈 대기로 뼈가 되다가 나중에는 저 연골이 또 뼈가 되는 과정으로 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빗장뼈는 막속뼈 대기와 연골 속뼈 대기가 함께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막속뼈 대기이기 때문에 이게 막속뼈 대기로 포함되어 있지만, 이제 나중에는 또 연골 속뼈 대기를 통해서 양쪽 끝에 이렇게 이제 연골이 뼈가 되면서 자라나는 과정을 겪기 때문에 이제 막속뼈 대기로 분류하는 것보다는 어, 두 가지 다 뼈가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빗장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막속뼈 대기에 형성이 되지만 나중에는 연골속뼈 대기도 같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머리뼈의 납작한 뼈, 막속뼈 대기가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이렇게 납작한 뼈들 있죠. 그래서 납작한 머리뼈라든지 이러한 뼈들은 중간엽 조직이 이렇게 뼈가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세포는, 자, 핵이 여러 가지다. 자, 이거, 이것은 여러분들이 모를 수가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두 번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관과 신경이 통로, 통로를 형성한다. 아, 혈관과 신경 통로를 형성한다. 자, 이, 이거를, 이거에 관련된 세포를 물어본 거죠. 세포. 아, 길을 만드는 거네요. 아, 그러면, 자, 뼈 파괴 세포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죠. 자, 두, 세 번째로는 용해소체가 많다. 이 뼈 파괴 세포 안에는, 뼈 파괴 세포 안에는 세포 작은 소기관들이 있는데, 자, 이게 용해소체라는, 자, 리소좀이라는 용해소체가 많이 분포하고 있다. 그래서 이 뼈를 용해시키기 때문에 뼈 기질을 이렇게 흡수해주는, 그러니까 용해시켜버리는 그런 작용을 하니까 이 길을 만들어주는 세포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여기에는 핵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의 세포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 중요한 거는 혈관과 신경 통로를 형성한다라는 말하고 용해소체가 있기 때문에 뼈, 뼈를 이렇게 흡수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막속뼈 대기에 의해서 형성되는 뼈는, 이제 막속뼈 대기는 중간엽 조직이 모여서 뼈가 되는 과정이다 했죠. 막속뼈 대기에 의해서 뼈가 되는 세포를 보면 이제 납작한 뼈가 되겠죠. 납작한 뼈. 여기에서 보면 노뼈나 자뼈나 위팔뼈나 넙다리뼈는 다 긴 뼈죠. 뭐가 뼈가 됩니까? 연골이 뼈가 되는 과정이죠. 연골이 뼈가 되는 과정이고, 이제 빗장뼈. 자, 빗장뼈는 처음에, 처음에는 중간엽 조직에 의해서 막이 뼈가 되는 과정이지만, 나중에는 또 연골이, 연골이 뼈가 되는 과정이 되기 때문에, 자, 이 문제는 이게 막속뼈 대기에 해당하는 뼈, 뼈다 그러면은 가장 가까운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보통, 어, 머리뼈, 머리뼈 이렇게 말하면 정확한 답이 되겠죠. 자, 연골속뼈 대기에 형성되는 뼈, 연골속뼈 대기는 당연히 긴 뼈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 자, 이마뼈라든지 또 어, 이러한 이제 볼기뼈 이런 것들은 이제 중간엽 조직이 뼈가 되는 이러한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연골속뼈 대기에 형성되는 뼈를 고시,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자, 일 번 빗장뼈. 자, 빗장뼈는 이제 막속뼈 대기와 연골속뼈 대기가 같이 진행되기 때문에 연골속뼈 대기만 해당하는 뼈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마루뼈, 이거는 이제 납작한 뼈죠. 이거는 이제 막속뼈 대기고, 자, 이마뼈, 이마뼈, 이마뼈도 납작한 뼈죠. 이제 넙다리뼈는 긴 뼈에 해당하기 때문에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빗장뼈 같은 경우는 좀 애매모호한 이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답으로 연골 속뼈 대기만 해, 해당하는 뼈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정확한 어, 질문이 되겠죠. 오늘 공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뼈 파괴 세포는 뼈를 파괴하는 세포인데 왜 뼈 조직의 필수적인 세포일까요? 뼈 파괴 세포의 기능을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고, 뼈 되기 두 과정을 설명해 보십시오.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